안녕하세요. 오늘 기도학교 2-3강입니다. 기도학교 시즌2라고 어떤 분이 그렇게 댓글로 올리셨던데 그 말씀도 제가 참 기쁨으로 받았어요. 시즌2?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올려드릴 말씀은 눈물보다 깊은 기도입니다. 보통 깊은 기도, 간절한 기도를 말을 할 때 대명사처럼 잘 쓰는 말이 눈물의 기도라는 말인 것 같아요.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한다. 참 좋은 말이죠. 저는 남자의 눈물을 보면 또 그렇게 감동이 남다르더라고요. 남자들은 잘 울지 않잖아요. 애기들 때나 좀 울지. 어렸을 때부터 그 엄마들이 남자아이한테 이런 말을 해서 눈물이 없는 거 아닌가? 남자가 돼가지고 말이야. 이런 말을 많이 해서 남자들이 눈물이 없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여자들이 눈물이 좀 헤픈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성경에 남자의 눈물, 그 깊은 기도, 제가 그렇게 하면 두 사람이 딱 떠오르는데요. 한 사람이 예레미야, 그 사람은 이제 눈물의 선지자였으니까 예레미야고, 내 눈물이 시냇물처럼 흐르나이다, 뭐 그런 구절, 시편에도 있었던 것 같고, 뭐 예레미야서에서 제가 여러 번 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또 창세기의 야곱이 떠올라요. 창세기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할 때요. 창세기 그 부분에서는 야곱이 눈물을 흘렸다라는 언급이 전혀 없는데요. 훨씬 더 뒤에 소선지서 중에서 호세아서 있잖아요. 거기 12장인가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한테 이렇게 탄식하면서 말씀하실 때 너희 조상인 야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 조상인 야곱이 어땠냐. 그는 주의 천사와 겨루어 이겼고 눈물을 흘리며 내게 간구하였고, 그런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호세아서를 통해서 창세기에 나온 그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기도했던 장면을 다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성경은 성경으로 풀거든요. <laughs> 성경이 어떤 소설처럼 면밀하게 세밀하게 묘사를 하고 우리 감정을 건드리는 그런 기술법을 쓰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성경이 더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수십 년을 읽어야 그 한 단어 한 단어 속에 들어있는 그 첫 번째는 보이지 않는, 뭐 한 10번 읽어도 보이지 않는 것이 100번쯤 읽으면 또 다른 성경이랑 연결하면 보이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참 성경은 하나님의 책이구나. 야곱이 눈물을 흘리면서 울부짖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곱이 또 그렇게 얍복강가에서 그 천사와 마주하고 겨루어 이기기까지 밤새도록 기도하기, 바로 그 직전에 무슨 일을 했냐면 자기의 모든 소유물을 다 얍복 나루를 통해 가지고 건너 보내고요. 자기의 처자들을 다 건너 보내요. 전부 다. 그러니까는 자기가 홀로 자기를 지금 치러 오는 형의 군대를 맞닥뜨렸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기 처자식 그리고 자기 재산 종들은 다 보호해주고 자기가 앞서 나가서 이런 일을 하나님 앞에 다 고해 올려드리고 외로운 싸움을 했다라는 거죠. 그때 그 외로운 싸움에 야곱이 한편으로는 용감했는데요. 그가 천사와 겨루어 이기기까지 하면서 울부짖었다라는 거예요. 눈물을 흘렸다라는 거죠. 아버지의 눈물, 남편의 눈물. 참 그거 깊은 기도라는 생각이 들고요. 용감하다는 생각도 들고. 그렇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야곱이 왜 하나님의 천사가 쳐가지고 환도뼈가 부러졌잖아요. 그래서 그때로부터 평생 다리를 저는 사람이 되었는데요. 그 환도뼈가 부러지는 그 통증에도 불구하고, 그거 정말 비명지를 통증이거든요. 여러분 뼈 부러져 본 적 있으세요? 그 잠깐만 아픈 거 아니에요. 계속 아픈 거예요. <laughs> 그래도 새벽까지 세상에 그 천사를 놓지를 않고 그랬다라는 거, 참 야곱은 멋진 사람이다. 나한테 이만한 믿음이 있나, 그런 생각을 제가 지금까지도 해왔지만 앞으로도 제 인생 마지막 날까지 야곱의 그 장면은 항상 제 마음에 품어야 될 것 같아요. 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여러분들한테 오늘 그 눈물의 기도를 이야기하면서 그런 말을 했잖아요. 눈물보다 깊은 기도. 지금까지는 제가 이 눈물의 기도가 깊다라는 이야기를, 그것도 특히 남자의 눈물이 더 깊은 것 같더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 눈물로만 기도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사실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눈물보다도 더 깊은 기도로 나아가야 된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계속 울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에 염증이 많이 생긴다라는 거 아세요? 이거 누구보다도요, 제 경험이에요. 제가 정말 많이 울었거든요. 그냥 많이 울었어요. 저는 제 돌아가신 아버지, 제가 20살에 아버지를 잃었는데 그 아버지 장례식 때 제가 울지 않았어요. 울 수가 없었어요. 눈물이 나지 않았어요. 너무 기가 막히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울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중앙대학교 약학과를 입학을 했는데요.
거기서 제가 UBF라고 하는 대학생 성경읽기 선교회를 들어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가 어떤 유아교육학과를 다니는 어떤 언니, 그때 제가 1학년이었으니까 그 언니 4학년, 저한테 굉장히 이렇게 나이 많은 언니였거든요. 근데 체구도 작고 얼굴도 정말 여성스럽게 생긴 그런 현모양처형 얼굴이었어요. 그 언니가 UBF 그 사무실 안에, 우리 그 상가 안에 조그만한 그 기도실이 하나 따로 있었는데요. 그 언니가 그 기도실에 들어갔다만 나오면 얼굴이 눈물 범벅이 되어 있는 거예요. 눈물 범벅이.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 언니 그 눈물 범벅이 된 얼굴을 딱 마주쳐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왜 우리 주변에서 그렇게 눈물이 범벅이 된 얼굴을 볼 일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깜짝 놀랐더니 다른 언니가 옆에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저 자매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또 눈물 흘린 거예요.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우네요. 그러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제가 그 언니가 너무 부러웠어요. 왜냐하면 저는 아버지 장례식 때도 울지 않았던 사람이고, 그렇지만 제 안에 누구보다도 슬픔과 한이 많다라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었는데 어디다가도 그거를 쏟아놓을 방법을 저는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었지만 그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 수가 없었고요. 기도를 한다고 해도 제가 그렇게 울 것 같지를 않았어요. 이렇게 마음이 쫙 안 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언니가 참 부러웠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불과 얼마 안 돼서 예수님을 영접했죠. 그때 터진 눈물의 샘이요. 이제 제가 21살 여름에 터진 눈물의 샘이 나이 40이 넘도록 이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 20년을 넘게 운 거 아니겠어요? 기도만 하면 거의 울었던 것 같아요. 제 남편 목사님이 사람들한테, 성도들한테 깊은 기도, 간절한 기도를 얘기할 때 눈물의 기도를 많이 강조하는 편이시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 눈물의 기도를 남편이 조금 고역스러워 할 때도 있었어요. 너무 우니까. 그리고 저녁마다 주로 이제 성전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남편하고 같이 이제 저녁 기도는 같이 하러 갔었거든요. 그러면 저쪽 강단에서 이제 남편이 기도하고 이제 저는 이렇게 의자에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기도를 하는데 어떤 날 제가 특히나 많이 울잖아요. 그러면 기도 시간 내내 울다가 이제 끄트머리에 그걸 수습을 하는 거예요. 그 수습을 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제 멀쩡해요. 이제 기도 끝나면 그 눈물 싹 닦고 저는 하나님 앞에서만 울었거든요. 사람들한테 그런 인상 쓰고 다니진 않았어요. 그랬는데도 이제 남편은 그 한 시간 내내 기도하는 시간 내내 저 앞에서 뒤에서 우는 아내 기도하는 목소리를 들었을 때 마음이 아팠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은 저한테 아니지, 한 두어 번 말했던 것 같아요. 너무 그렇게 울지 말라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만 하면 눈물이 나는 걸 어쩌겠어요. 근데 한 번은 제가 좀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요. 근데 심하게 비가 오는 날이었어요. 그날은 남편은 어디를 가고 없었던 것 같고, 그날은 제가 저 혼자서 그 성전 상가 안에 저희 성전이 있었는데, 예배당이 있었는데, 그 상가에 가서 제가 밤 10시 넘어서 9시 반쯤에 갔으려나? 하여튼 10시 그 즈음에서 제가 그 전후로 1시간 정도를 기도했었거든요. 그날 가서, 그날 또 제가 많이 울었어요. 많이 울고 바깥에 비는 오는데 저는 많이 울었거든요. 울고 이제 또 기도를 잘 마무리했어요. 끄트머리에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속이 후련했어요. 그리고 이제 웃는 얼굴로 해가지고 딱 나왔는데요. 약국이 이제 큰 빌딩에 상가에 한 켠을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한 층이 다 저희 교회일 수가 없었어요. 굉장히 넓었거든요. 옆 칸이 태권도 도장이었는데요. 그 태권도 도장의 관장님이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 관장님은 항상 10시 넘어까지 그곳에 자기 그 가게잖아요. 자기 사업장이잖아요. 그곳에 지키고 계시더라고요. 늦은 시간에 운동하는 아이들도 있었던 것 같고, 그날은 관장님 혼자 계셨는데요. 그 관장님이랑 눈이 딱 마주쳤을 때 그 느낌, 저 관장님이 얼마나 당황스러우셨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비가 오는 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비가 오는 날 그 같은 층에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 관장님은 태권도 도장을 지키고 있는데 옆에 교회에 사모가 들어가가지고 한 시간 내내 그렇게 슬피 울고 통곡하면서 흐느끼다가 기도하고 나왔을 때, 그분이 그 기도 소리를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분은 안 믿는 분이었거든요. 무서웠겠다. 당황스러웠겠다. 게다가 나오다가 제가 그분이랑 눈이 마주쳤을 때 그 사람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래서 우는 거 이거 좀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제가 그런 한번 반성을 하게 되었고요. 반성이라고 해야 되나? 좀 재고를 한 것 같아요. 그전에도 제가 또 저희가 교회 개척하기 전에 이제 남편 목사님이 전도사로 있었던 교회에 제가 그 광명에 있었던 그 교회에 성가대원으로 봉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성가대석은 앞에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제가 그 성가대석에서도 자주 자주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데 그 성령의 감동만 받으면 저는 항상 울었어요. 많이 울었고. 그런데 또 제가 그런 거예요. 제 주변에 그 교회가 성도가 한 300명 이상 됐던 교회라 아주 작은 교회는 아니었지만 저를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변에서 많이 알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약국이 좀 어렵고 힘든 처지에 있는 그런 이렇게 사모라는 거를 아는 사람은 알았을 텐데, 제가 그 예배할 때마다 이렇게 자주 눈물을 흘리면서 우니까 제가 어느 날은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내가 은혜 받아서 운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너무 처량하게 보이겠구나. 이거 좀 뭔가 덕을 끼치는 건 아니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한 번은 그 교회 장로님을 위해서 제가 계속 기도를 하는 중이었는데 예배 시간에 그 장로님이 오래간만에 이제 성찬위원으로 그 예배에 출석을 하셨었거든요. 그분 말기암이었어요. 그런데 그날 그분이 성찬위원으로 이렇게 헌신을 하시는 그 장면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한테 계시의 말씀을 주셨어요. 완전 환상이 저한테 열렸는데요. 예배의 자리에서 저는 이제 많은 성도들을 하고 같이 일반 좌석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강력하게 성령이 임해서 저한테 시편 90편 모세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환상도 주시고. 그러니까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 말씀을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장로님이 돌아가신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장로님이 있고 옆에 주변에 이제 어떤 천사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하나님의 신이 그 하나님의 앞에 있는 이 장로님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너희 수고의 때가 끝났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그 순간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 장로님 돌아가시겠구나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장로님 데려가지 마세요. 그러면서 제가 엄청 많이 울었거든요. 근데 그때 울고 나서 제가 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어머, 이 양쪽에 있는 이 집사님들은 제가 저의 어떤 문제 때문에 슬퍼가지고 제 연민의 정에 빠져서 많이 운 걸로 생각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제가 그 사람들한테 붙잡고 말하고 싶었어요. 제가 지금 운 거는요, 제가 무슨 힘든 일이 있어서 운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저한테 어떤 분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울은 거예요 하고 말을 하고 싶을 지경이었어요. 하지만 말을 못 하잖아요. 그 얘기도 좀 말을 하기도 이상한 거고. 하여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가 꼭 눈물이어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를 제가 깨닫는데 그것을 받아들이고 저한테 적용하는데 한 20년 넘게 시간이 걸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저희 약국에서 이제 상담하러 오는 손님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 중에 이제 교회 사모님들이 상당수가 있고요. 또 여자 목사님들도 있어요. 이제 여자 목회자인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을 제가 상담하면서 그분들이 입술로 저한테 말씀하기도 하시고 그분들이 병이 생긴 원인이 뭐냐면 너무 많이 울어서 병이 생긴 거예요. 너무 많이 울어서. 그분들이 답답하고 화병인 거죠. 화병인 거죠. 저도 그렇게 많이 울어가지고 제가 나이 40에 사법시험을 공부할 때 더 이상 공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진액이 다 말라버렸고 먹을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고 잠을 잘 수도 없는 그 지경에까지 간 게 아니었을까. 그 지경에까지 간 게 맞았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이렇게 주셨잖아요. 우리 몸을 사용하는 사용 설명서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그렇게 많이 주셨고요. 기뻐하라는 말씀을 또 많이 주신 거예요. 눈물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기쁨과 감사의 찬양이고 제사거든요. 눈물은 필요할 때가 따로 있어요. 자기 죄에 대해서 깊이 회개할 때, 그리고 정말 극한의 상황에서 씨름하면서 야곱처럼 그렇게 기도할 때 눈물을 흘릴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일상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일상적으로 하는 그 눈물 섞인 기도는 깊은 기도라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좀 치유받아야 되고 기도의 방향을 좀 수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 사무엘상에 나오는 그 한나의 기도 이야기 나오잖아요. 거기서 한나가 자기가 자식이 없고 그래서 너무 그것이 원통해가지고 남편이랑 가족들이랑 다 같이 실로에 제사를 드리러 왔다가 그 갑자기 이제 한나가 혼자 일어나서 성막으로 가서 자기 혼자 기도를 하잖아요. 그때 그 기도하는 장면이 정말 뜨겁거든요. 얼마나 한나가 통곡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했나. 나중에는 얼굴이 술 취한 사람처럼 됐고요. 입은 이렇게 입술은 움직이는데 소리가 안 나왔대요. 그거를 보고 제사장 엘리가 와서 한나를 질책하잖아요. 술 취한 줄 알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만 술을 끊어라, 독주를 끊어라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한나가 그 말에 시험 들지 않고 지혜롭게 말하거든요. 아주 현명하게 말해요. 자기가 악한 여자라고 생각하지 말아달라고. 주여 저를 악한 여자로 생각하지 마소서. 나는 마음이 원통한 여자라. 내 소원을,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뿐이라. 이렇게 말해요. 그때 이제 엘리가 그 말을 이제 받아들이고 그 여자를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거든요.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런 뜻으로 이렇게 기도를 해줬을 때 한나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느냐. 그 중요한 구절이에요. 그 다음에 한나가 거기서 나와가지고요. 그 기도의 자리에서 떠나서 나와서 먹고 마시고 다시는 수색이 없으니라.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저는 그 구절이 딱 들어왔어요. 제가 대학생 때 이 성경을 읽으면서요. 한 번 기도하고 뭔가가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셨거나 뭐 그런 건 없잖아요. 그냥 제사장 엘리가 누구한테든지 해줄 만한 그런 상투적인 말로 축복을 해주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 여자는 현실은 똑같잖아요. 돌아와 보면 자기는 여전히 애가 없고 다른 아내, 남편의 또 다른 아내였던 브닌나는 여전히 기세등등해서 자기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핍박했을 거거든요. 그 상황은 똑같은데 이 여자는 다시는 수색이 없었을까? 어떻게 다시는 근심하지 않았을까? 저는 하나님께 등록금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또 저의 원통한 그런 문제, 가족 문제 이런 거 갖고 기도하면서 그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제가 웃을 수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웃을 수 없다고.
한나는 그냥 그렇게 실컷 기도하고 나서 다시는 수색이 없었던 것, 이것이 생각해 볼수록 믿음의 지경인 거예요. 사실은 그래요. 한나가 현실로 돌아왔을 때 슬픔이 순간순간 틈타지 않았겠어요? 분노가 틈타지 않았겠어요? 그게 브닌나가 자기를 격동시키고 화를 나게 하고 그러면 또 화가 났다가 그게 슬픔이 되고 자기 비하가 되고 했을 텐데요. 한나가 그것을 의지적으로 밀어낸 거예요. 밀어내면서 나는 하나님께 기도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다 들어주셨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이 여자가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도 더 깊은 기도라는 것, 우리의 슬픔 날마다 그 눈물을 하나님 앞에 쏟고도 그 눈물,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 또 그대로 들고 나갔다가 다음날 또 들고 와서 그 앞에서 또 눈물 쏟고 이럴 일이 아니라는 거죠. 어떨 때 그렇게 하더라도 그 다음부터는 그죠. 우리가 그것을 찬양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의지적으로 바꾸어야 하나님도 기쁨으로 더 우리와 함께 일해 주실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몸이 상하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렇게 많이 울면요, 전신에 염증, 통증 그냥 다 끌고 와요. 나중에 암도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창조하신, 그리고 우리 몸을 어떻게 사용하라고 말씀하신 그런 하나님의 사용 설명서와 정반대로 우리 몸을 스스로 학대해서 질병이 왔더라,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감사하라고 하셨구나. 분을 품을지라도 그것이 해가 지도록 네가 그 분을 품지는 말아라. 해지기 전에 그 분을 다 해결해라. 분노 갖고 있으면 여러분 우리 몸이 타요. 골수가 말라버려요. 그것도 병의 원인이 되거든요. 만병의 원인. 그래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읽어드리고 싶은 말씀 시편 126편인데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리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러니까 이 시편은 한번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난 뒤에 사람들이 쓴 게 아닐까, 제 나름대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정말 하나님께서 꿈꾸는 것 같이 시온의 포로를 돌려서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셨을 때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이 웃음은요 여러분 소리 나는 웃음이에요. 소리 없이 웃는 스마일 이게 아니고요, laughter예요. 이거는 하하하하 정말 크게 웃는 웃음을 얘기하는데, 이게 성령이 크게 임해도 이런 춤추는 기쁨, 큰 소리로 나는 웃음이 우리에게 임하거든요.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이때 찬양은 구슬픈 찬양이 아니고요, 기쁨의 노래라고 나와요. Songs of Joy. 그쵸? 기쁨의 노래가 넘쳐났다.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열방 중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저희를 위하여 대사를 행하셨도다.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그래요. 우리의 눈물을 다 이렇게 씻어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맨 마지막에 이런 구절이 나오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우리의 슬픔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시고, 그렇죠. 울음이 변하여서 춤이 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시잖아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갈지라도 여러분 그 울음은 최소한으로 줄이시고요. 인내함으로 감사함으로. 여기서 울며 씨를 뿌린다라는 것은 씨 뿌리는 내내 운다라는 뜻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정말 인내함으로 견딤으로 이 씨를 뿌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는 그 큰 응답으로 기쁨을 가지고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이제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하여튼 여러분 기도를 아직 눈물을 체험해 보지 못하셨다면 그런 눈물의 기도도 한번 체험해 보시고요. 이미 너무 많이 울고 계신 분은 하나님께 더 깊은 차원의 기도를 달라고 구하세요. 그리고 그런 선포, 기쁨을 선포하면서 그 눈물을 통해서 틈타는 슬픔의 영이 들어오지 못하게 그렇게 하셔야 돼요. 이것도 영적 전쟁의 일부거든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흘려야 되는 모든 눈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로 다 감당하고 이기셨습니다. 하나님, 때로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하여 마음이 상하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천국에는 눈물이 없습니다. 하나님, 천국에는 사랑만 있습니다. 기쁨만 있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면 천국은 바로 우리 안에 이미 임한 줄 믿습니다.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도 아니요 너희 마음속에 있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슬퍼하는 당신의 자녀들 어루만지사 하늘의 기쁨을 주시옵소서. 신령한 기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늘 위로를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큰 위로를 그들에게 주시옵소서. 또한 날마다 저에게 주시옵소서. 우리들에게 주시옵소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하나님의 신령한 기쁨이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힘겹게 목회를 하는 수많은 주의 종들, 또 그 하나님 목회자 사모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각자 자기의 가정을 이루기 위하여 눈물로 씨를 뿌리는 당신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눈물 닦아주시고 새로운 소망으로 기뻐하게 하시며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는 기쁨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읽을 때 기쁨의 창이 열리게 하옵소서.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너희의 보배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참 부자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우리 삶에 더 큰 하나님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줄 확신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